대한민국 이천십구 년 시월 위대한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새로 열었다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에서 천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 역사를 사랑하는 세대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사는 세계사의 중심 국가로 전진 전진 전진. 문재인 정권은 더 이상 대한민국 우리를 대표할 수 없으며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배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그동안까지 우리가 왔습니다. 오늘은 천만이 넘는 애국기를 사랑하는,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자 합니다. 이 텔레비를 듣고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 티비를 보고 계시는 분들, 우리의 함성을 듣고 계시는 분들 다 같이 힘을 합해 주십시오. 지금 하나가 돼 주십시오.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때라는 것을 세계 만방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애국 국민들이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을 보고 있으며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으며 여러분과 함께 자유민주주의의 승리를 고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세계 속으로 전진시키고자 하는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참여해 주십시오. 힘을 합쳐 주십시오. 위대한 혁명군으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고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 사선 의원입니다. 여러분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요. 박근혜 탄핵, 대통령 탄핵 막지 못했습니다. 헌정 질서의 중단을 막지 못했어요. 여러분 앞에 죽어 마땅한 홍문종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요. 태극기가 하나가 돼서, 우리 애국세력이 하나가 돼서 대한민국을 바로잡자고 하면서 탄핵 문제는 그냥 넘고 지나가자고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 태극기를 사랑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사랑하고 대한민국 미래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역사의 이름으로, 위대한 민족의 이름으로 탄핵에 찬성하고 헌정 질서를 중단시킨 사람들을 처단해야만 대한민국의 바른 역사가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위장 보수 우파, 위장 애국 세력, 위장 태극기 세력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하신 거 한 거고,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것이 대한민국 슬픈 역사의 시작이며 이 엉뚱한 문재인 정권을 끌어들인 단초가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헝클어진 역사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헝클어진 역사는 탄핵에 참여했던 헌정 질서 중단에 참여했던 자들을 처단함으로부터, 역사 민족의 이름으로 처단하는 것부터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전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존경하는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사랑하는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힘을 더해 주십시오. 지금 우리와 같이 해주십시오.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아 주실 것을 정말 목 놓아 외쳐 부르며 여러분과 함께 간곡히 당부 말씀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국 이길 것입니다. 위대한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 우리 공화당, 우리는 역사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위대한 민족의 역사책에 대한민국을 바로잡은 위대한 태극기를 사랑한 애국 국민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참여해 주십시오. 힘을 합쳐 주십시오. 문재인 정권 끌어내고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효자파출소 청운동 동사무소 방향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동쪽에 백이십, 백이십육 맨션 방향 동십자각 방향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오른쪽 아, 백이십육 아, 동십자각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지금은 출발하지 않고요. 약 한 두 분 정도 모시고 한 말씀 듣고 나서 저희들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김성진 부산
왜 그러합니까? 조국을 임명한 날이 바로 북한 정권 수립일인 구월 구일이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그날에 사노맹의 리더 조국을 다른 부서도 아닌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 것입니까? 이것은 명백히 헌정 유린행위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해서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는 것이 바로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저는 자유한국당 당원도 아니고 우리 공화당 당원도 아닙니다. 다만 자유민주주의의 수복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는 오로지 선거를 통해서 승리해야 됩니다. 내년 사월 총선에서 어떻게든지 저 더불어당을 끌어내리고 정권을 끝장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의 사태가 지나면 새로운 흐름이 형성이 됩니다. 사실 저는 오늘이 제 생일입니다. 저는 제 생일, 저희 일생을 대한민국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 헌신하도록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생일날 모든 것을 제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모여있는 이 순간 검게 하늘 가리던 구름이 다 걷히고 새로운 하늘이 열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하늘을 열고 새로운 세상을 열어야 합니다. 그 새로운 세상이 무엇이겠습니까? 북한 헌법 제십이 조에는 인민민주주의의 독재를 강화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현 정권은 헌법에서 자유라는 말을 빼고 있습니다. 자유라는 말을 빼면 결국 인민민주주의하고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정권이 가고 있는 방향을 우리가 피로써 지켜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구호를 한번 외치고 같이 외치고 이 자리를 떠날까 합니다. 문재인은 사죄하고 조국은 구속하라! 다시 한번 문재인은 사죄하고 조국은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우리 부산대학교 김성수 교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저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그렇습니다. 저는 박정희가 옳았다라고 외치는 사람입니다. 박정희가 이놈 정권, 이 문재인 일당, 조국 일당의 정체를 압니다. 여러분, 이놈들 대화 상대가 아닙니다. 이놈들은 범죄자입니다. 반역자입니다. 그리고 불량배입니다. 제가 합니다. 빨갱이는 대화 상대 아닙니다. 빨갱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악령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도 아닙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합니다. 저 젊은 시절 빨갱이였지만 그 젊은 시절 뒤로하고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놈들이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탈취해가는 거 두고 볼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나섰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가 자유한국당과 공화당이 함께 양당제가 되어서 이끌어가는 불량배 무리들과 적들과 누가 잘 싸우느냐를 가지고 경쟁을 합시다. 서로 다투기보다는 작은 차이를 넘어서 오늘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이 광화문 시청에서 저 광화문 광장까지 다 메웠듯이 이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뒤덮읍시다. 그리고, 그리고 오늘 개천절입니다. 하늘이 열린 날입니다. 여러분, 하늘을 다시 엽시다. 애국혁명, 태국혁명을 합시다. 구국혁명입니다. 여러분, 빨갱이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반역자들입니다. 반역자와 국가는 같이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들은 반역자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번에 증명되었습니다. 가장 극악한 위선자요 부패 세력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입에 양심을 달고 다니고 입에 정의를 달고 다니는 양심파리 정의파리들이 바로 위선자요 악랄한 악당들이라는 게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저들은 본질적으로 악마요 악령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저들을 절대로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잡고 나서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저들이 저 간악한 무리들이 망가뜨리고 망가뜨리고 상처투성이가 되게 만든 이 대한민국을 다시 재건하여 미래를 향해서 도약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노력에 다 함께 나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위대한 나라입니다. 기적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 시월 달